안녕하세요. 구팡후기입니다. 상품 후기가 오백 개 이상인 좋은 상품만 선정했습니다. 상품 구입 주소는 내용 더보기에 남겨둘게요. 이 제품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 처음에는 반신반의하며 구매했지만 먹어보니 체감이 확실히 다릅니다. 한번 먹어본 사람들은 꾸준히 찾을 수밖에 없을 만큼 효과가 좋아요. 가족들도 함께 먹고 있고 특히 면역력과 피로 회복에 도움을 주는 게 느껴집니다. 남편은 매일 꾸준히 챙겨 먹고 있어요. 처음에는 저만 가끔씩 먹다가 요즘은 체력이 떨어질 때마다 꼭 챙겨 먹고 있어요. 나이가 들수록 면역력이 중요해지는데 감기나 피로에 쉽게 지치지 않도록 도움을 주는 느낌입니다. 기관지가 약해서 감기에 걸리면 오래가는 편인데 꾸준히 먹고 나서부터는 감기 기운이 있어도 금방 회복되더라고요. 이 제품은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생명공학 연구팀이 팔 년간의 국책 연구로 개발한 건강기능식품이라 더욱 신뢰가 갑니다. 실제로 인체 적용시험도 진행되어 면역 기능과 피로 개선에 도움이 된다는 결과도 확인되었다고 합니다. 남편도 원래 체력이 강한 편이 아닌데 힘든 일을 하면서도 꾸준히 먹으니까 확실히 버티는 힘이 다르다고 하네요. 아들도 처음에는 귀찮아 했지만 아빠가 면역력 덕분에 감기도 쉽게 지나가는 걸 보고 스스로 챙겨 먹기 시작했어요. 무엇보다 이 제품을 꾸준히 먹다 보니 환절기에 비염이나 알레르기가 사라지는 걸 경험했어요. 봄철이면 항상 콧물과 재채기로 고생했는데 지금은 웬만한 날씨 변화에도 끄떡없어요. 면역력이 올라가면 정말 작은 변화에도 차이가 확실히 느껴지는 것 같아요. 다만 가격이 부담되는 건 사실이에요. 건강을 위해 꼭 필요한 제품이지만 한 번에 여러 개 사려면 비용이 만만치 않더라고요. 하지만 감기로 병원비 드는 것보다는 미리 면역력을 키워 예방하는 게 더 이득이라 생각하고 꾸준히 구매하고 있습니다. 할인할 때 미리 쟁여두거나 주변 지인을 통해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방법도 찾아보고 있어요. 맛은 한약처럼 살짝 씁쓸한데 꿀이 들어가 있어 먹기에 크게 거부감이 없어요. 개인적으로 건강한 맛이라 생각하며 잘 먹고 있습니다. 하루 한 포만 먹어도 효과가 있지만 더 좋은 컨디션을 원한다면 하루 두 포 권장량을 지키는 게 좋아요. 면역력이 약하거나 쉽게 피로를 느끼는 분들께 강력 추천합니다. 직장인, 수험생, 육아로 지친 부모님, 노년층 모두에게 좋은 제품이에요. 꾸준히 먹으면 확실히 몸이 가벼워지고 에너지가 충전되는 느낌이 듭니다. 저도 이제는 아예 생활 습관처럼 챙겨 먹고 있어요. 구팡후기였습니다. 항상 건강하세요.